네, 이번 시간에는 야, 이 얘기는 또 꽤 굉장히 자주 한 것 같은데, 네. 집합의 개수. 아, 뭐 엄청나죠? 엄청나. 엄청 중요하고 빨리 풀고 뭐, 뭐 하나 버릴 거 없는 어떤 그런 얘기를 또 드리겠죠. 자, 뭐 시간 끌 거 뭐 있어, 그쵸? 바로 이 번 보세요. 유명한 겁니다. 진짜 유명한 거예요. 그쵸? 어, 당장에 이제 수학하의 이제 순열조합 때도 중요하고요. 집합이라고 할 수도 있고 순열조합 시간에 배우는 조합에 들어간다고 봐도 되고, 더 중요한 건, 네, 여러분들 확률과 통계라는 교과목 하실 때도 또 나옵니다, 이게. 그러니까 풀이도 여러 개고 중요하다고 많이. 음. 일단 이 번 제일 쉬운 거부터 해드릴게요. 자, 이걸 집합을 배울 때도 제가 해드리긴 하는데 이 번 문제 보시면 일단 함정도 없어요. 이건 무슨 함정이 없느냐? 자, A가 B의 부분 집합을 만들라는 그런 순서쌍을 세란 얘기죠. 자, 어디를 어떻게 푸느냐? 네, 솔직히 보자마자 답은 사 번이에요. 이건 뭐 초도 아니죠. 초, 초. 어? 자, 근데 중요하다고. 자, 봐봐. 이거를 일단 여러 개 푸는 방법 중에 너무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또, 그쵸? 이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집합을 배웠으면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수 있죠. 벤 다이어그램. 자, 이것도 또 해설지 같은 거 뭐 문제집에 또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 보고 따라하지 마시고, 그쵸? 가장 일반적인, 일반적인 벤 다이어그램, 그게 뭐예요? 지금 이 문제는 A가 B의 부분집합이라고 돼 있지만 그냥 지금 제가 그리듯이 이렇게 그려줘요. 아니 또 A가 부분집합이라 갖고 이렇게 만들어서 푼다고 해도 틀리진 않는데, 그쵸? 아, 그럼 맨날 만들어야 되잖아. 이 문제 말고 뭐 또 만약에 A가 B랑 서로소 관계야. 뭐 이렇게. 그럼 또 막, 막 이렇게 떨어지게 만들어야 되잖아. 아, 그럼, 그, 그건 일반식이 아니죠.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만들어 놓고 뭐만 할 줄 알면 되느냐. 자, 여기 순수하게 A가 있어요. 순수하게 A. 순수한 A. A 차집합 B 같은 영역이죠. 여기가 가라고 칩시다. 그 다음에 여기 교집합을 나의 영역. 순수한 B가 다, 라. 이해 가요? 네. 그러면 저 집합에 있는 원소 일부터 십까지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네 군데죠. 네 군데잖아. 가에 들어갈 수도 있고, 그쵸? 뭐 나에 들어갈 수도 있고, 다에 들어갈 수도 있고, 라에 들어갈 수도 있다고. 그래서 네 가지씩을 다 곱의 법칙으로 할 수 있는데 이 문제에 맞춰달라며. A가 B의 부분집합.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디만? 이 가라는 부분 있죠. 여기에 들어가지만 않으면 되는 거야.
원래는 가나다라에 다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 있는 원소들 전체 일부터 십까지 애들 각각의 애들이 예를 들어서 가만 빼고 나에 뭐 일이 들어갔어. 그럼 뭐 이 순수한 다 영역에 이가 들어가. 나머지 뭐 삼부터 시작해서 십까지 들어갔다고 쳐봐. 부분집합 되잖아. A는 원소가 일밖에 없고 B는 그 일을 반드시 포함하잖아. 일, 이. 이런 식으로. 아니면 그쵸? 색깔 또 바꿔서 뭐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나에도 지금 제가 이 나다 나다라 이 세 군데 다 들어갈 수 있다 했잖아. 그 말은 이 원소들이 다 일, 이, 삼, 사 얘네들이 다 십까지. 그래서 답이 삼의 십 승 이렇게 금방 나온 거라고 했다니까. 이렇게. 근데 그 와중에 그 안에 뭐가 있겠어. 이렇게 세 군데 중에 하나라는 건 세 군데 중에 적어도 한 군데 들어갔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라에도 안 들어가고 나에도 안 들어가고 여기 일이 안 들어가. 그러니까 일이 뭐 여기 들어갔어. 일, 이, 일, 이, 그 다음에 바깥쪽에 삼부터. 그럼 A가 공집합. 공집합이 되잖아. 이 문제는 함정이 없으니까 A는 그냥 공집합. 그리고 B는 일, 이. 이래도 부분집합 관계가 성립하죠. 얘 가요. 그러니까 삼의 십 승 이 안에 이런 거 다 들어있다고. 그러면 A가 B의 부분집합이 되는 모든 상황을 다 얘기해 주는 거야. 이해 가였어요? 자, 한 번 더 해볼까? 조금만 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응용. 자, 오 번 문제 보세요. 오 번 보세요. 자, 좀 더 그래도 뭐 눈 크게 뜨고 확인할 건 좀 확인하시고 문제에 이제 슬슬 함정이 들어갑니다. 공집합이 아니다. 그 다음에 A, B 부분집합에 대해서 A랑 B가 네, 방금하고 좀 비슷하죠. 여기까지. 어, 뭐 A가 B가 부분집합 관계여도 그 말이죠. 같아도 부분집합이 돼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부분집합이라는 말은 안 하고 있었어. 자, 그래서 얘도 일단 제가 방금 풀어본 방법으로 풀겠어요. 그래서 일 번을 벤 다이어그램을 그립니다. 그렇죠? 벤 다이어그램을 그린다고. 이런 식으로 이쁘게. 이게 선이 이렇게, 선이 이렇게 삐딱삐딱해. 마음은 내가 되게 고든데. 뭐래. 자, <laughs> 그렇게 해서 아까랑 똑같이 방금하고 똑같이 네. A랑 네, B를 일반적으로 만듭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영역이 네 개라 그랬죠. 자, 근데 이 문제에 또 맞춰서 해야 되니까 응용이잖아요. 항상 먼저 풀어보시고 또, 자, 교집합에, 교집합의 원소 개수가 두 개래. 그럼 여섯 개 중에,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서 넣으면 되잖아. 그쵸? 그래서 육 씨 이 이렇게 되겠죠. 기본 조합. 그래서 열다섯 가지가 생깁니다. 육 씨 이. 그래서 예를 들어 여기에, 여기에 좀 너무 조금해서 여기에 제가 구체적으로 일, 이를 넣었다고 칠게요. 그럼 일하고 이는 들어간 거죠. 두 개 넣었어요. 자, 그 상태에서 A랑 B가 부분집 관계가 돼야 돼. 그럼 여전히 네, 여기는 넣으면 안 된다고. 넣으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러면 들어갈 곳은 네, 여기 순수한 B랑 네, 바깥쪽 두 군데만 들어가겠죠. 그래서 남은 원소 삼, 사, 오, 육에 대해서 그 애들이 각각에 대해서 두 개 영역, 순수한 B 바깥쪽 두 가지씩 네 번, 이의 사 승. 삼도 저쪽, 사도 원소 사도 저렇게 두 군데, 오도 육도. 그러면 두 개 곱하시면 네, 이백사십 가지가 나오겠죠. 아주 살짝 문제가 바뀐 것 뿐이죠. 음, 충분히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이 번도 이렇게 풀어볼게요. 그럼 이 번도, 아, 또 그래야 되잖아. 귀찮은데? 네. 자, 이 번 보세요. 이 번. 이렇게 해놓고 또 보시면, 대충 또 이제 대충 그릴까요? 네. 또 빨리 해요. 이렇게 해서 A랑 B 똑같이 일반적으로 만들어 놓고, 너무 막했나? 자, 근데 이번엔, 어, 두 개가 서로 소래. 그러면, 네, 교집합의 원소를 안 넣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 안 넣겠다고. 그냥 메꿔버릴게요. 메꿈, 여기가 뭐 들어간다는 얘기가 아니야. 오히려 없다는 얘기죠. 그쵸? 그러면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순수한 A랑 순수한 B랑 바깥쪽인데, 아, 또 있어, 조건이. A, B 합집합이 전체래. 그 말은 바깥쪽에 뭐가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지. 여기도 뭐가 들어가면 안 돼. 이렇게 여기 다 들어가면 안 된다고. 그럼 들어갈 곳은 이게 두 군데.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제 일부터 시작해서 육까지 원소가 순수한 A 아니면 순수한 B에 들어가니까 두 군데씩 들어가서 이의 육 승 해서 육십사를 쓰시면 틀리죠? 어? 왜, 왜 틀려 갑자기? 함정. 자, 이 문제에 뭐가 있었어 아까? 형광펜 칠해놨죠. 자, 둘 다 공집합은 안 된다. 공집합. 어? 아까 일 번은 그런 거. 일 번은 공집합이 될 수가 없잖아. 이미 교집합의 원소가 두 개가 있었기 때문에. 그쵸? 근데 여기서는 순수한 A랑 순수한 B의 원소를 넣고 교집합의 원소가 없어. 그러니까 저 일, 이, 삼, 사, 오, 육이 한쪽에 몰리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두 군데 중에 선택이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A한테만 일, 이, 삼, 사, 오, 육이 다 쏠릴 수도 있잖아. 두 개, 두 개 이렇게 넣다 보면 양쪽에. 여기 원소 다 들어가면 B가 공집합이잖아. 아, 이해 갔죠 이제. 혹은 순수한 B에 일부터 육까지 다 넣든가. 그런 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약간 여사건처럼 한쪽에 다 몰려서 넣는 두 가지는 빼주셔야 된다. 그래서 답이 예순둘, 육십이 가지가 되는 거예요. 문제 이쁘죠? 네. 자, 여기서 조금 더 얘기를 할게요. 이제 잘 보세요. 다시 위로 올라가시면, 자, 좀 더 이쁜 문제 사 번. 자, 사 번 보세요. 뭐가 또 좀 달라졌나요? 자, 여기에 밑줄 서로 다른 두 부분 집합. 자, 이 말은 방금에 그런 게 없었죠. 그러니까 서로 같은 집합은 안 돼. 어. 그리고 다른 집합의 또 부분 집합. 이건 또 같은 표현이잖아요.
자, 그럼 얘도 일단은 제가 그려서, 그려서, 그려서 해볼까요? 네. 벤다이어그램 그려서 만약에 한다. 그렇죠? 그러면, 아, 네, 해볼게요. 네. 그렇죠? 그린다고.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그렸어요. 그렸다고. 이렇게 그렸다고. 그쵸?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를 아까 뭐 방금 왼쪽에 이 번하고 똑같잖아요. 여기에 원소를 넣으면 안 된다. 그럼 들어갈 곳이 세 군데가 있었어요. 세 군데. 그러면 뭐 배운 대로 방금 왼쪽처럼 일, 이, 삼, 사, 오 전체 집합의 원소 다섯 개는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세 군데니까 각각에 대해서 삼의 오 승 일단 합니다. 그래서 어, 이백사십삼이 나왔어요. 근데 네, 함정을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함정이라기보다는 좀 원래 자주 하는 문제라 서로 다르다고 했잖아. 그러면 서로 같은 집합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을 빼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 갑니까? 서로 같은. 그러니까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이 세 군데 중에, 세 군데 중에 서로 다르다고 했잖아. 그럼 같은 집합이 된다는 건, 그쵸? 요 부분 보여요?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거. 요 두 군데. 순수한 B 말고. 그러니까 다섯 개의 원소가 만약에 예를 들어 일이 들어갔어. 이가 들어갔어. 아까 우리가 삼의 오승에 셀 때, 그리고 바깥쪽에 삼, 사, 오. 이런 경우도 있었겠죠. 이백사십삼 가지에는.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A랑 B의 교집합만 있는 거잖아. 일, 이가. 그럼 둘이 같지. 이해 가요? 음. 이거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순수한 B 빼고 요렇게 두 군데 빨간색 동그라미 친 이 두 군데에 원소만 계속 때려 넣는다. 그러면 A랑 B랑 같아진단 말이야. 아니 그 중엔 또 뭐도 있겠어. 이쪽 한쪽에만 다 이 교집합에는 다 때려 넣거나 아니면 이 바깥쪽에만 때려 넣는 이런 경우도 다 포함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얘기했던. 그러니까 이 빨간색 친 이 두 군데에 애들 다섯 개를 다 집어넣은 경우를 빼주신다. 서른두 개를 이렇게 빼는 거야. 그래서 답 이 번. 이렇게. 이거 외우면, 외우면 안, 답을 외우면 안 돼. 이게 항상 제가 순열조합 풀 때 이런 확률과 통계 풀 때 어떤 팁, 문제 풀 때 느낌? 풀다가 뭔가 아, 좀 찜찜하다 싶으면 아, 맞지 않아. 왜냐면 봐. 지금 제가 이 두 군데에 넣은 애들을 빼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쵸? 이해는 가시죠? 그 두 군데에만 들어가면 A랑 B는 같아진다고. 어, A랑 B가, A랑 B가 같은 애들이 이만큼 서른두 가지가 생긴단 말이야. 그걸 뺐는데, 그 왜 그러냐? 봐. 파란색 다시 순수한 B에 원소가 하나라도 들어가면, 하나라도 들어가면, 만약에 하나라도 들어간다. 안 된다니까. A랑 같을 수가 없어. A랑 B가 같아질 수가 없잖아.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A랑 B랑 같은 부분 집합의 개수 서른두 개는 지금 이렇게 풀어주시는 게 가장 간단하긴 해요.
이해 가셨어요? 그래서 답이 이백십일 가지인데 여기서 얘기를 좀 더 드린다고. 주구장창 벤다이어그램만 그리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렇죠? 내년이나 내후년에 확률과 통계를 배울 때 또 한다고 했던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거를 이렇게도 해보셔야 돼요. 이렇게 꼭, 꼭. 물론 시험장에서 객관식이면 방금처럼 하셔야죠. 근데 자, 두 번째 풀이. 잘 들으세요. 두 번째 풀이. 자, 진짜 조합을 벤다그램 집합처럼 안 푼다고. 그래서 순서쌍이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 A, B 뭐 이렇게 이걸 만들 건데 문제가 이런 거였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A 입장에서 원소 다섯 개 중에 만약에 아무것도 안 골라. 그럴 수도 있잖아. 공집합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 부분집합 관계가 되려면 네, B는 네, 이의 오승계 전체가 돼도 되죠. 공집합이 A인데. 그쵸? 근데 뭔 해야 돼? 이 문제에서. 하나 빼야지. 하나 빼야 된다고. 하나 왜 빼? 아니, 둘 다 공집합이면 안 되잖아. 이 이의 오승계에는 B의 이의 오승계에는 공집합도 들어가 있죠. 그럼 A랑 B랑 같아지잖아. 왜? 문제가 다 다르다고 했는데. 그래서 하나를 뺀 거야. 이렇게. 물론 이렇게 풀면 계산은 복잡하겠지만 확률과 통계까지 선행하신 분 있어요? 네. 그러면 나와요. 이걸 또 빨리 푸는 방법이 확률과 통계에서 이걸, 이게 또. 어, 그걸 또 이해도 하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풀어보셔야 돼. 자, 그리고 원리잖아. 잘 봐. 그러면 A가 일, 이, 삼, 사, 오 중에 하나를 선택한 거죠. 그럼 그걸 반드시 포함하니까 기억나죠? 집합. 이렇게 하나 빼서 하는 거죠. 이때도 뭐는 하셔야 돼? 일은 빼셔야죠. 왜? 여기에 만약에 A라는 집합이 원소 일을 골랐다. 그 곱하기죠. 그거 각각 일, 이, 삼, 사, 오. 그 한 개는 빼야 된다고. 똑같은 거 한 개. 이렇게 한 개 빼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쭉 쓰는 거예요. 또 오 씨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고르면 이에 삼승계 암산했어요. 또 한 개 빼고 같은 거. 이해돼요? 네. A가 세 개 골랐다. 그러면 다섯 개 세 개 빼야 되니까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오 씨 사 또 똑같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 오 씨 오. 이거는 이제 보기 좋으라 쓴 거죠. 영승. 어차피 뭐 영이 될 테니까 여기까지 하시는 거예요. 이걸 계산하면 이백사십삼이 나와요. 어디까지 제가 정리를 해드릴 거냐면 이거를 나중에 보시면 조금 더 이쁘게 씁니다. 무슨 말이냐면 오 씨 영 곱하기 이의 오승. 아, 이거 선행했으면 제대로 하신 분이라면 아, 이게 그건데, 야, 그죠? 어쩌고저쩌고 알 텐데. 근데 어차피 뭐 고이 때 혹시 확률과 통계를 교과로 나가거나 하시는 학교의 학생이라면 필수로 보셔야 됩니다. 중간고사에 한다고 바로.
자, 이렇게 해서 오 씨 오에 이의 오승. 어, 선생님 뭐 쓰다 만 것 같은데요? 네, 얘 중에 이 뒷부분 있죠? 요거, 요거, 요거. 요, 요, 요것만 제가 따로 떼서 마이너스 일, 물론 분배는 하셔야죠. 이렇게. 그거를 따로 옆에다 써볼게요. 이렇게 묶어놓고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죠? 빼, 빼겠다 이거지. 빼겠다고. 그렇죠? 이해 가죠? 빼겠다고. 이게 색깔이 이렇게 안 보이니? 빼겠다고. 그쵸? 근데 어차피 일 곱하기 오 씨 영, 일 곱하기 오 씨 일이니까 오 씨 영, 오 씨 일 쭉 계산해서 오 씨 오 이렇게 해서 뺀 거야. 이게 아까 그 답이야. 되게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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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제가 분명히 이게 중요한 이유가 나중에 뭘 배우니까 또 나중에 배워보면 알아요. 꼭 해놓고 불과 몇 달 뒤에 보실 거니까 요 빨간색 밑줄 친 부분을 한 방에 계산하는 게 있어. 이항정리 단어, 이항정리라는 단어에 뭐가 나와. 그래서 이 값이 한 방에 계산하면 음, 삼의 오승이 돼. 그리고 이, 이, 이 노란색 밑줄 친 애가 이의 오승이 돼. 그래서 아까처럼 답이 되는 거야. 이백사십삼에서 네, 삼십이 빼서 이백십일까지. 이해 가셨어요? 자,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보실래요? 연습 삼아 육 번? 육 번 똑같죠? 이런 거는, 자, 이거는 뭐 때문에 넣겠어, 제가. 어, 아까, 아까 뭐 이 번 문제랑 똑같은데요? 얘랑, 얘랑 잘 봐, 다시. 니네는 화면 돌려보면 되잖아. 처음에 풀었던 거 비슷하잖아. 이 번이랑. 근데 뭔가 다른데? 눈치챘나? 아, 진짜 제가 문제를 잘 지금 조합해놓고 하고 있다고. 뭐가 바뀌었잖아. 공집합은 아니래. 어? 공집합? 자, 방금 푼 문제도 다시 봐봐요. 자, 이제 여기까지 되신 분들 잘 봐. 응? 방금 푼 문제가 사 번이지. 서로 다른 부분 집합이라고 했잖아. 자, 이렇게 나오나, 자, 이 부분을 바꿔서 다른 한글. 자, 우리가 세상에 나오는 모든 문제를 푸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모든 문제는 못 풀어도 풀 수 있는, 그걸 응용력이라고 하지. 이 서로 다른 두 부분집합 말고, 그쵸? 공집합이 아닌 이 말로 바꿔도 돼요. 답이 똑같다고. 공집합이 아니다. 아닌 두 부분집합. 왜? 자, 공집합이 아니면 이런 게 사라질 거란 말이야. 같은 걸 뺀다는 게 아니라 이런 게 사라져. 오씨영. 공집합 안 된다고. 이해, 이해, 이해 가고 있죠? 그러니까 뭘 빼는 게 아니라 식은 달라지겠지만, 식은 달라지지만 답은 똑같이 나와요. 에이, 이, 이, 이 식으로 또 구분하려면 또 오래 걸리지. 지금 눈치 못 채신 분들. 아까 벤다이어그램, 벤다이어그램 지웠나? 거기서 공집합이 되면 안 되니까 대충 그려? 뭐 이렇게 아까 A랑 B가 있었잖아. 이렇게 바깥쪽도 있고, 그쵸? 자, A가 B의 부분집합이 돼야 되니까 이해 가시죠? 순수한 여기는 못 들어가니까 삼의 오승까지 똑같아. 근데 뺄 때, 뺄 때 영역이 세 개였죠. 이렇게 세 군데. 이 중에 A가 B랑 같은 걸 빼는 게 아니라 이번에 공집합이 되는, 공집합이 되는. 공집합은 안, 안 된다니까. 공집합이 되면 안 된다고. 아우, 목 아파.
이해 가요? 네. 그러면 어디? 이 부분과 이 부분에만 들어가는 이의 오승계를 빼주면 돼. 왜? 일단 이 부분에 두 개 들어가면 확실히 뭐는, 뭐는 안 돼. A는 안 되잖아. A는 공집합이 돼버리잖아. 그쵸? 선생님, 그러면 B가 공집합이 되는 그거는 이 두 개에 쏠리는 것 중에 원소가 요쪽 바깥쪽에만 다 들어가는 거야. 다섯 개가 일, 이, 삼, 사, 오. 그게 이의 오승계라는 이 계산 속에 들어있잖아. 이쪽에 일, 이, 삼, 사, 오가 다 들어가면 B도 공집합이 되죠. 그러니까 답이 똑같이 나온다고. 응? 그래서 아, 눈치챘죠? 그러면 이 문제도 이 문제도 답은 똑같다고. 공집합이 아니, 또, 또, 또 풀려가지 말고 공집합이 아니다. 서로 다른 부분 집합이다. 같은 말이라고 이게 결국엔. 어. 이해 가세요. 그래서 삼의 오승에서 네, 이의 오승을 빼서 답은 똑같이 이백십일 가지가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와, 이제 끝을 보자고. 또 남았어요? 아니. 자, 아까 은연중에 또 푼 게 있는데 문제가 이 문제를 바꿔. 여기 여기 A가 B의 부분 집합 말고 A가 B랑 서로서 이렇게 해도 같은 거야. 아이고, 똑같다니까. 자, 여기 풀 때도 서로 다른 부, 여기 여기 이런 거 풀 때도 다 아니, 자, 봐봐. 똑같다니까. 이렇게 문제를 이렇게 바꿔도 답은 똑같은 거야. 답은 전체 집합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서로 서로 하겠으니까 아까 해봤잖아. 여기 교집합에 못 들어간다고. 그럼 이제 세 군데 지금 들어가겠지. 그렇죠? 그럼 삼의 오승계 이렇게 끝내도 되고. 근데 또 문제에 뭐 두 개가 서로 다르다던가 추가적으로, 아니면 뭐 두 개가 둘 다 공집합이 되면 안 돼. 그쵸? 이해 가요? 그러면 또 여기서 이의 오승계를 빼주셔야 된다고. 계산 똑같다니까요. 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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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거는 식으로 한번 볼래? 어, 다 한 거야. 식, 여기 식 봐봐. 이 문제에서 똑같은 문제인데 여기만 바꾸자고. 여기만. 여기 A가 B랑 서로소야. 서로소. 이렇게 바꿔도, 자, 이제 색깔, 남은 색깔이 거의 없는데. 자, 이 식으로 봤을 때, 자, 원소 A, 집합 A가 다섯 개 중에 공집합을 골라. 그러면 어차피 공집합이니까 겹칠 이유는 없잖아? 그쵸? 그래서 이의 오승, B는 이의 오승이 맞아. 근데 뺄 때 숫자는 똑같다고. 그러니까 의미가 다른 거야. 왜 한 개를 빼요? 아까는 서로 다르니까 같을까 봐 하나 뺀 거고, 지금 빼는 일은 공집합을 뺀 거야. 이해돼? 아니, A는 공집합이어도 어, 여기 뭐 여기 여기서 공집합이 되면 안 되잖아. 뭐 그렇게 뺐다든가. 이해 가요?
둘 다 공집합이 되면 안 된다 했잖아. 둘 중에 하나는 된다니까. 그러면 여기도 오 씨 일, 다섯 개 중에 하나 골랐어. 그러면 이제 B는 이의 오 승에서 일 빼는 거. 이건 왜 빼는지 알죠? 아, 이제는 진짜로 포함하면 안 되니까 빼는 거지. 부분 집합. 이거, 이 빼는 일도 집합 배울 때 했잖아. 반드시 포함해도 일을 빼고. 하나 포함해도. 반드시 한 개 포함하지 않으면 진짜 빼고. 거기까지 갔죠? 그리고 바깥쪽에서 또 빼는 이 마이너스 일. 지금 또 색깔 칠하고 있죠. 이 일이 똑같으니까 빼는 게 아니라, 네, 공집합을 빼는 거라고. 공집합. 아, 그거 뭐라, 아, 목 아파요. <laughs> 이해 가십니까? 네. 이런 식으로, 네, 계산을 해주시면 된단 말이에요. 이해 가시죠? 네. 꼭 확실히 자기 걸로 해서, 네, 만들어, 자기 걸로 만들어 보시는 게, 네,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확실하게 해보세요. 확실하게. 네. 제대로 식도 세워보고, 벤다이어그램도 그려보고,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알겠죠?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걸로 만나도록 합시다. 우리는. 수고하셨어요.